피렌체의 골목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두 개의 다른 심장과 닿게 된다. 한쪽 심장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는 세상을 관찰로 여는 사람이었다. 새벽녘 강가에 앉아 물결이 부서지는 각도를 그리며 인간의 표정이 바뀌는 순간을 기억 속에 저장했다. 그렇게 태어난 것이 모나리자였다. 단순한 초상이 아니라 빛과 그림자의 경계가 흐려지고 보는 이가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미소. 레오나르도는 이 미소 속에 인간 감정의 스펙트럼을 숨겼다. 기쁨인지 슬픔인지 보는 이는 결코 확신할 수 없다. 그것이 그가 의도한 미스터리였다. 반대편 심장은 미켈란젤로. 그는 도구를 쥐면 세상과 맞붙는 투사였다. 대리석 앞에 서면 그 안에 갇힌 영웅의 호흡을 들었다. 다비드를 만들 때 그는 골리앗과 마주하기 직전 숨을 고르는 청년의 긴장과 의지를 돌 속에 새겼다. 레오나르도의 부드러운 선과 달리 그의 인물은 핏줄이 살아있었고 근육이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듯 했다. 두 거장의 차이는 최후의 만찬과 천지창조에서도 극명하게 드러난다. 레오나르도는 예수의 한마디에 제자들이 보이는 심리적 파동을 표정과 몸짓으로 조각처럼 세밀하게 배치했다. 눈동자의 방향, 손의 각도까지 계산된 장면은 마치 한 편의 연극을 동결시킨 듯했다. 반면 미켈란젤로의 시스티나 성당 천장은 폭발적인 에너지를 품고 있다. 아담의 창조에서 신과 아담이 손가락을 맞대는 그 찰나, 우주 전체가 숨을 죽인다. 그의 그림은 시간과 공간이 아니라 순간의 전율을 포착했다. 그들이 피렌체 시의회에서 같은 벽을 사이에 두고 작업하던 날, 도시 사람들은 매일 그 앞을 지났다. 한쪽에서는 레오나르도의 인물들이 서서히 윤곽을 얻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미켈란젤로의 근육질 병사들이 대리석을 찢고 나올 듯 힘을 모았다. 그러나 두 작품 모두 미완으로 남았다. 그리고 그 미완은 오히려 만약 완성됐다면 어땠을까? 라는 질문을 후대에 남겼다. 나는 그 질문이야말로 두 사람을 영원히 라이벌로 만드는 힘이라고 생각한다. 레오나르도는 세계의 모든 조각을 이어 완벽한 그림을 그리고자 했고, 미켈란젤로는 단 하나의 형상을 절대적인 힘으로 빚고자 했다. 둘이 만든 작품 속에는 공통점이 없다. 하지만 두 심장이 같은 시대에 뛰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르네상스는 더 뜨겁게 불탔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그 불빛 속에서 두 거장의 그림자를 찾는다. 그림자가 만나지 않는 건 어쩌면 그게 더 아름답기 때문일지도 모른다.